한 말씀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자. One word, one mind. 금요기도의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힘으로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을 함께 읽고 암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부터 시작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자, 이제 저를 따라서 한 절씩 제가 먼저 암송하면 성도님들께서 따라서 암송하시는 방식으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한 번 더 해봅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자, 한번 전체를 쭉 외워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암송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한 번 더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자, 오늘의 말씀을 우리 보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전체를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칠일 금요일 말씀 우리 주소부터 함께 암송합니다. 시작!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